Emotion, 감정. 자, 이모우션, 이모가 왜 울까요? 감정에 북받치니까. 그래서 이모가 우션, emotion, 감정 때문에, 감정에 북받쳐서 emotion, 감정. 자, medical, 의학의, 의료의, medi, 뼈 메디를 칼, 칼로 막 잘라가면서 수술하는 게 바로 뭐예요? 의학의, 의료의 행동이죠. 그래서 medical, medical. 그래서 의학의, 의료의, medical, 의학의, 의료의. 자, foolish, 바보 같은. 눈이 foolish다. foolish. 눈이 foolish니까 뭐 같아요? 바보 같죠? foolish, 바보 같은. 눈이 foolish, 바보 같은. 자, pity, 불쌍히 여김, 애석한 일. 강아지 다리가 다쳐서 피가 막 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유 아프겠다 하면서 불쌍히 여김, 애석한 일이죠. 자, pity, 불쌍히 여김, 애석한 일이에요. 피가 튄다, pity. 자, metal, 금속, metal, medal. 메달은 금, 은, 동은 뭐예요? 다 금속이잖아요. metal, medal. 따라서 metal, medal, metal, medal. 메달은 뭐예요? 금속. 그래서 금속이에요. 자, favorite, 마음에 드는, 매우 좋아하는. 소개팅 나온 남자가 옷을 잘 빼입고 나왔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거예요. 빼입고 나왔다, favor, 빼입었다, favorite, 마음에 드는, 매우 좋아하는, 이 사람을 좋아하게 됐어요. Favorite, 마음에 드는, 매우 좋아하는. 자, grace, 우아함. 옷에 그 레이스, 그 레이스가 달린 옷이, 레이스를 다니까 좀 우아해 보이겠죠? 우아한 거예요. 그 레이스 달린 옷이 우아함, grace, 우아함, grace, 우아함. 자, grave, 무덤. 자, 굴 속에 딱 들어갔더니 아담과 이브의 무덤이 바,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굴에 들어갔더니 이브, 굴에 이브. 자, grave, 굴에 이브의 뭐? 무덤이 발견됐어요. 무덤. 자, grave, 무덤. 굴의 이브, grave, 무덤이에요. 자, calm, 조용한, 평온한, 마음을 평온하게 한다 해서 진정시키다의 뜻도 있어요. 자, 캄캄한 시골밤은 어때요? 조용하죠? 평온합니다. 그렇게 평온하게 마음을 만든다 해서 진정시키다의 뜻. 자, calm, calm. 자, 따라해보세요. cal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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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m. 어때요? 느낌이? 조용하고 평온하고, 그리고 마음을 평온하게 한다, 조용하게 한다, 진정시키다. 자, 그래서 calm down 해서 down이라는 것은 아래로 진정시, 이게 진정시키다잖아요. 마음을 아래로 가라앉힌다 해서 진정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회화에서도 calm down 하면은 야, 진정해 이런 뜻이에요. calm down, 진정하다. 자, emotion, emotion, 왜? 감정에 북받쳐서. 자, medical, 뼈매디를 칼로 막 잘라가면서 하는 행동, 의학의, 의료의 행동이죠. 의학의, 의료의. 자, foolish, 눈이 foolish, 그래서 뭐 같아요? 바보 같은. 자, pity, 어우, 피가 튄다, 아우, 얼마나 아플까? 불쌍히 여김, 애석한 일이죠.
자, metal, 메달. 메달은 뭐예요? 금은동, 금속이었어요. Favorite, favor, 옷을 잘 favor. 그래서 마음에 드는, 매우 좋아하는. 자, grace, 그 레이스가 달린 옷이 참 우아하다, 우아함. Grave, 굴의 이브, 굴의 아담과 이브의 무덤이 발견됐죠. 무덤이에요. Grave. 자, calm, 캄캄한 시골밤, 조용하고 평온한, 그리고 마음을 평온하게 한다 해서 진정시키다. 그래서 calm down 하면은 진정시킨다, 아래로 마음을. 그래서 진정하다라고 했어요. 자, 테스트입니다. Emotion, 감정. Medical, 의학의, 의료의. Foolish, 바보 같은. Pity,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예요? 불쌍히 여김, 애석한 일. Metal, 금속. 자, favorite, 마음에 드는, 매우 좋아하는. Grace, 우아함. Grave, 무덤. Calm, 조용한, 평온한, 그리고 진정시키다. Calm down, calm down, 진정해 이런 뜻이죠. 진정하다.